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후쿠오카에 태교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거기서 산 애기용품을 소개해볼까 해서 이렇게 펼쳐놨고요. 지금 오늘부로 34주가 됐어요. 지금 여름이는. 근데 32주에 제가 태교 여행을 결정을 했다 보니까 막 4-5시간 걸리는 그런 동남아나 뭐 휴양지 같은 경우는 비행기를 오래 타는 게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가까운 거리에 이제 후쿠오카로 결정을 해서 처음 가봤거든요. 제일 크게 이제 살까 말까 고민했던 거는 이 스토케 의자인데, 사실 이게 친한 언니가 선물로 해주기로 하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백화점에 물어보니까 막 8개월 걸린다 그러고 막 5개월 걸린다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간 김에 만약에 있으면 그냥 우리가 사자 이렇게 돼가지고 남편이랑 이제 갔는데 마침 있어가지고 그냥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설명을 다시 드릴 거고, 첫 번째로 갔던 곳이 하카타역에 있는 캐널시티에 갔는데, 거기 원래는 그냥 밥 먹고 그냥 커피 마시고 이럴 목적으로 그냥 갔었어요. 근데 옷 매장도 되게 많고 브랜드도 되게 많더라고요. 갭 매장을 갔거든요. 처음에 가니까 너무 귀여운 게 많은 거예요. 하나는 무조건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도 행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갔을 때는 2개 사면 20%, 3개 사면 30% 이렇게 할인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일단 저는 거기서 처음에 산 옷이 요거랑 곰돌이가 있어요. 곰돌이. 이렇게 2개 샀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거 티랑 3개를 사가지고 30% 할인받고, 그리고 여권이 있으면 외국인 할인이라고 해가지고 5% 할인이 매장에서 돼요. 또 tax refund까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할인율이 그래도 괜찮다. 일단 70을 샀거든요. 70? 큰가? 이게 태어나면? 이만한데. 70 큰가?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일단 할인하기 전 가격으로는 여기 줄무늬가 2,490엔, 할인하기 전 그냥 원래 가격. 그리고 요게 2,990엔 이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어서 할인을 해도 사실 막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닌 애기 옷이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일정이 라라포트에 있는 아까짱혼포를 갔어요. 갔더니 이게 이제 의자가 바로 있더라고요. 저도 화이트 워시 색상을 샀는데 요게 재고가 2개 정도 있었고 다른 색상도 몇 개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베이비 세트를 샀어요. 베이비 세트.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저희가 뜯은 이유가 캐리어에 이거는 넣으려고 박스를 뜯어서 이렇게 캐리어에 넣어왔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요거랑 요거 하네스, 벨트까지. Newborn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친한 언니가 주셔가지고 요것만 구매를 했는데 요렇게 하니까 55만원 정도로 구매를 했어요. 한 55만원, 56만원 정도? 아카짱 혼포 가면 이거를 에어캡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 손잡이를 달아주거든요. 손잡이 달아서 에어캡 뽁뽁이를 싸주셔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기내용으로는 못 들고 타기 때문에 수화물 하나로 치거든요. 일본 갈 때 캐리어 두 개를 맡겼었으면 하나는 기내용으로 들고 타야 되고 하나랑 요 얘랑 이렇게 같이 수화물로 붙여야 되거든요. 두 개 합쳐가지고 30kg까지 되니까 수화물 이제 추가 요금 없이 큰 캐리어에 거의 한 20kg 정도 넣었고 얘는 한 6kg, 7kg, 6, 7kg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체크를 하셔가지고 수화물 붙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산 게 언제 쓸지 모르는 이 치발기 요거를 하나 일단 샀고, 그 다음에 요거 입욕제인데 요거는 입욕제랑 바디로션이랑 이렇게 두 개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애기 욕조에 떨어뜨려가지고 이제 희석시켜서 약간 우리 그 반신욕 하듯이 애기를 씻기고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수건으로 닦아도 된다고 하거든요. 이거는 안에 면봉이랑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또 구매한 게 이제 구강 티슈 같이 하나 샀는데요. 42개 들어있어요. 42개. 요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제 귀여운 거 턱받이를 하나 샀어요. 이거는 밥 먹을 때 하는 건가? 이거 턱받이를 귀여워서 그냥 하나 샀고요. 이 종류는 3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산 게 요거 블럭 이렇게 쌓는 놀이하는 그 장난감인데 이게 엄청 유명해가지고 막 품절되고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간 날에는 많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 사봤어요. 남편이 이걸 도대체 왜 사냐고, 도대체 이거 언제 하냐고 이랬는데 뭐 여기 보니까는 뭐 밥그릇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이거 쪽쪽이. 이거 유명한 미키 쪽쪽이. 사이즈별로 있어가지고 뭐 small, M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지 잘 몰라가지고 M으로 샀고, 이제 핑크색 미니 캐릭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보시고 사면 될 것 같고, 아카짱 혼포에서는 요렇게 구매를 했고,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하고 가시면 살 게 훨씬 더 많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정도까지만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날 일어나서 이제 유니클로를 갔어요. 한국에 똑같은 게 있어도 일본이 훨씬 싸기 때문에 제일 많이 입는 거 bodysuit. 아까 갭에서도 샀지만 bodysuit를 좀 종류별로 많이 샀어요. 너무 많이 산 거 아닌가? 배넷 저고리 같은데 한번 뜯어볼까? 요거는 1,500엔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tax refund도 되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핑크색을 샀어요. 저희는 아들인데 이게 <laughs> 귀여워서 핑크색을 샀고, 어머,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바지요? 이렇게 뭔가 바지처럼 생긴 이런 옷이에요. 이렇게 짜매는 게 아니라 똑딱이네요. 똑딱이로 이렇게 돼 있어서 입고 벗고 되게 편할 것 같다. 50에서 60 사이즈 요걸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맞지 않을까? 이것도 왜 다 커 보이지? 아, 어렵네, 어려워. 이렇게 샀고, 옷은 좀 남편이 그냥 뭐 하루에 뭐 몇 번 갈아입지 않겠냐 하면서 그냥 다 사라 이래가지고 좀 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샀거든요. 여섯 개. 다음 달에 태어나기 때문에 안 더울 것 같아가지고 면으로 돼 있는 요거 이제 그냥 하얀색 무지 면으로 된 bodysuit랑 요것도 면이거든요. 요것도 면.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면으로 된 거 60 사이즈를 샀고요. 요거는 요렇게 생겼다. 요거 되게 작네. 요거는 아까 걔 60이랑 다 좀 다르다. 귀여워. 얘도 옆에 여밈이 똑딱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약간 배냇저고리 같은 형태의 옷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림이 있긴 하네. 여기 그림이. 여기 그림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야? 아, 몰랐네. 나시를 3개를 샀네요. 나시를. 몰랐네. 나시인지. 잘 안 봤네. 요거는 다 3개 다 메쉬 소재고요. 아이고, 나시네. 어떡하나. <laughs> 여름이 머리 크댔는데 이거 들어갈라나 머리가. 이거는 좀 잘못 산 것 같기는 해요. 지금 나시인지 몰랐고 반팔인 줄 알았는데 올해는 여름이 이제 4월달부터라고 하니까 금방 입힐 수 있겠죠. 요거는 70 사이즈. 귀엽다. 그리고 이제 반팔 메쉬는 하나 샀네요. 하나. 대박이네. 다 나시네. 일단 이 bodysuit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이 다 똑같고 790엔이거든요. 790엔. 그럼 우리나라보다 한 1,000원 정도 더 싼 가격이긴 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tax refund도 되니까. 아, 이런 반팔을 샀어야 되는데. 잘못 샀네요. 다 잘못 샀네. 여튼 아직 안 입혀봐서 모르겠어요. 일단 얘도 70 사이즈를 샀습니다. 옷은 이 정도로 준비를 하고 낳고 나서 또 그때그때 필요한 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이 정도면은 입힐 수 있는 건가? 3월 25일 날 태어나긴 하는데 긴팔이 일단 없기는 하거든요. 다 반팔 입힌다 해가지고. 아! 이것도 샀다 참. 양말도 하나 샀어요. 유니클로에서. 요것도 790엔이에요. 3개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다음 달에 태어나서 진짜 실제로 요거 입는 거 입으면 어떻게 되나 이런 것들도 제가 천천히 한번 올려볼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후쿠오카 가가지고 사온 것들은 끝. 이제 끝. 아, 나시가 좀 충격적인데.